부활주일 아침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능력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초대교회 교부 중에 나지안주스의 그레고리오스라는 분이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이렇게 글로 정리해서 남겼습니다. 예수님은 굶주리며 사역을 시작하셨지만 생명의 떡이 되셨다. 예수님은 목마름으로 지상사역을 마치셨지만 생수가 되셨다. 예수님은 지치셨지만 우리의 안식이 되신다. 예수님은 세금을 내셨지만 왕이시다. 예수님은 귀신 들렸다고 고발당하셨지만 마귀를 내쫓으셨다. 예수님은 우셨지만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신다. 예수님은 은 삼십 냥에 팔리셨지만 온 세상을 구속하셨다. 예수님은 어린 양처럼 도살장에 끌려가셨지만 그분은 선한 목자시다. 우리 마지막 문장을 같이 읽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그 죽음으로 사망 권세를 멸하셨다. 아멘. 예수님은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재임하던 주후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경 사이 어느 날 금요일에 십자가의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 날이 저물 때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라고 알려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총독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마태복음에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부자로만 소개하고 있는데 다른 복음서를 보면 이 사람은 유대의 산헤드린, 산헤드린 공의원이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국회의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총독을 찾아가서 독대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정리하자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부자요 정치가이면서 동시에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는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재판하는 자리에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자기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밝히면서 지금 당신들이 예수를 고발하고 모함하고 있는 것은 내가 평소에 익히 보고 들어서 알고 있는데 사실과 다르다고, 지금 당신들은 거짓말을 하는 거라고 그는 그렇게 분명히 외칠 수 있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침묵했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가리켜서 자기 신념을 지키지 못한 비겁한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은 그가 로마의 정치 반역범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대개는 십자가에 처형된 죄인은 그냥 내버려 두어서 들짐승의 먹이가 되었습니다. 공포 정치의 한 방법으로 본보기를 보여주는 겁니다. 누구나 로마의 반역을 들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겁이 나서 시신을 거둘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칫했다가 너도 한통속이구나 하고 자기도 어려움을 닦을까봐, 아, 당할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방금 전까지는 침묵했던 아리마대 요셉이 용기를 내어서 말합니다. 예수의 시체를 내어 주십시오. 어쩌면 자신도 예수와 같은 죄로 엮여서 지금껏 자기가 쌓아놨던 부와 명성, 이 모든 것을 다 뺏길 수 있는데 방금 전까지는 침묵했던 이 사람이 이제는 용기를 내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면을 가리켜서 김학철 교수님은 비겁이 물러간 자리에 용기가, 도망가고 회피하던 자리에 진실이 부활했다고 합니다. 부활은 이렇게 우리 삶의 다양한 자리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실제적이고 다양하고 역동적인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 침묵하고 있었는데, 다 주저하고 있었는데 입을, 입을 열어 얘기할 수 있다면, 행동으로 무언가 나타낼 수 있다면 그것이 사실은 부활의 큰 의미와 연결이 되는 것이죠. 빌라도의 허락을 받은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자기 소유의 새 무덤에 예수님을 누이고 돌을 굴려서 무덤 문을 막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저 무덤은 이스라엘에 가면 예수님 시대의 무덤 입구를 재현해 놓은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 요셉의 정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가면 꼭 방문하는 곳 중에 한 곳이 비아 돌로로사라고 부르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입니다. 이것은 총 열네 개 지점으로 되어 있는데 열 번째 지점은 성묘교회의 입구이고 이제 열한 번째 지점부터는 성묘교회 내부에 있습니다. 열한 번째 지점은 로마 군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눕혀놓고 손과 발에 못을 박은 곳이고, 바로 이어지는 열두 번째 지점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세운 곳입니다. 그 제단 아래에는 금속 별로 표시를 했는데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세웠던 곳이라고 합니다.
순례자들은 저 금속별 위에 자신의 손을 얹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고난과 은혜를 묵상합니다. 열세 번째 지점은 십자가에 달리셨던 예수님의 시신을 내리면서 누인 곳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네 번째 지점은 예수님의 빈 무덤입니다. 저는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당시에는 일정상 이 열네 번째 지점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열세 번째 지점까지만 방문하고 돌아와야 했지만, 다가오는 우리 교회 성지 순례에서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열네 번째 지점인 예수님의 빈 무덤에 반드시 들어갈 겁니다. 왜 빈 무덤이 중요할까요? 그것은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이 예수님 부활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김영복 목사님은 부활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며 이 목숨이 전부가 아니며 먹고 마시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부활을 믿는다는 말은 하나님 나라를 믿는 것이며 영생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빈 무덤은 우리 인생의 끝이 무덤이 아니요 우리의 무덤도 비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무덤도 반드시 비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한번 죽게 될 것이지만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허락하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우리의 무덤도 예수님의 빈 무덤처럼 반드시 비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 신앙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의 신앙이고 모습이고 현재입니다. 예수님을 장사 지낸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본 두 여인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이름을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두 여인은 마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 부활의 첫 증인이기도 합니다. 두 여인은 안식일이 맞춰진 새벽에 예수님을 모신 무덤에 갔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살아생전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 금요일 오후에 돌아가셨으니 안식일인 토요일 다음 날인 일요일이 사흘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누군가가 돌아가시면 돌아가신 날, 다음 날 입관하고 세 번째 날 발인을 해서 장례를 마치듯이 칠십이 시간을 세지 않고 날수로 돌아가신 날부터 발인하는 날까지를 사흘로 치는 것처럼 똑같이 예수님도 금요일 오후에 돌아가셨으니 돌아가신 날 하루, 안식일인 토요일이 둘째 날, 그리고 셋째 날 일요일이 부활하신 날이 되는 겁니다. 이날을 기독교인들은 가리켜서 주일 이렇게 부릅니다. 주님의 날이라는 뜻입니다. 이 일요일의 주인이 주님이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매 돌아오는 일요일은 다른 의미로 작은 부활주일이라고 말합니다. 일 년에 한 번 교회에서 절기로 지키는 오늘만 부활주일이 아니라 매 돌아오는 일요일이 주님의 부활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기뻐하는 의미라는 뜻의 작은 부활주일로서 우리는 주일을 지키고 주일에 예배를 드립니다. 두 여인이 유대인의 관습을 따라서 장례 예식을 마무리 짓기 위함이었는지, 아니면 생전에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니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분이라면 자기 자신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졌는지 잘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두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것이 새벽이라는 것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한 가지 생각하게 됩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새벽에 항상 놀라운 일을 일으키셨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마른 땅과 같이 건넜던 때가 새벽이라고 했습니다. 광야 생활에 굶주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던 때도 새벽이었습니다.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매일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일곱 번, 마지막 되는 날 일곱 바퀴를 도는 그때도 새벽이라고 했습니다. 시편의 시인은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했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어느 시점에 부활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두 여인은 하나님이 행하신 부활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기적을 새벽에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게다가 두 여인은 천사로부터 중요한 말을 전달받습니다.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두 여인이 예수 부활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 제자들에게 달려가는 길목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정확히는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로써 두 여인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이라고 하는 이 연속적인 중요한 사건의 핵심적인 증인이 됩니다.
구약 성경에서 어떤 사건의 증인은 한 명은 안 됩니다. 반드시 두 명 이상이 동일하게 증거를 해야, 증언을 해야 그것이 증언으로서의 효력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두 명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건 분명히 증거로 채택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들이 여자라는 데 있습니다. 여자는 백 명이 와도 천 명이 와도 그 시대에는 증인으로서 받아들여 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의 죽음과 장례와 부활 사건의 핵심 증인으로 여자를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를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당시 사회의 통념상, 통념상 여인은 족보에 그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조선시대 보세요. 다 나와도 여자는 안 나옵니다. 여자가 나오는 족보는 아주 특이한 경우 한두 번 있겠지만 여자는 아무리 뛰어나도 아무리 훌륭해도 절대로 그 이름을 올려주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예수님 시대에는 어땠을까요? 당연히 올리질 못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의 족보에는 네 명이나 그 이름을 올렸을 뿐만이 아니라 그 여인들은 감추고 싶은 과거를 가진 여인입니다. 보세요. 우리 집이 얼마나 명문 가문인지 아세요? 우리는 뼈대 있는 집안이에요 라고 말해야 되는데, 보세요. 우리 집은 개족보예요. 우리 집은 망나니 족보예요. 여러분 확 와닿지 않으세요? 너무 경박한 표현 같지만 딱 맞아요. 야, 너희 집안에 시아버지하고 자기 몸을 팔고 남의 남자하고 같이 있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집안 조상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 어디 가서 다 지난 얘기지만 하실 수 있겠어요? 아무도 못해요. 입도 뻥끗 안 해요. 그런데 예수님의 족보에는 이런 여인들의 이름이 올라가 있다고요. 그리고 마지막 장인 이십팔 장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전해주는 두 명의 증인으로 또다시 여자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뭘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시기를 원하는데 예수님을 통하면 그 시대의 모든 상식과 규칙을 다 깨고 새로운 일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인생에는 세 번의 위대한 초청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구원으로의 초청이요, 둘째는 사명으로의 초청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죽음으로의 초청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고, 예수님의 부르심이 없이는 사명을 깨달을 수 없고, 예수님과의 동행이 아니면 영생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의미 있는 인생을 시작하고 살고 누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부활 이야기에서 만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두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을 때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수님은 자신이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자신의 십자가 죽음과 사흘 뒤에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그대로 지키셨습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두 여인에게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갈릴리로 가야 된다고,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보다 먼저 가서 기다리고 계신다고 말씀하셨다고, 이걸 빨리 전해줘야 합니다. 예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누구보다 자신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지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정말 믿을 만한 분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의 약속이, 예수님의 말씀이 가장 많이 기록된 것이 성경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사랑하시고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이 참이라는 것을 여러분의 삶에서 꼭 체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부흥운동을 주도했던 무디 선생님의 성경책은 하도 많이 성경을 읽어서 낡아서 떨어지기 직전이었고 곳곳에 깨알같이 적힌 글씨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영어로 T와 P라는 글씨가 그렇게 많이 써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도대체, 도대체 이게 무엇이냐고 물었더니 무디 선생이 대답하기를 자기가 성경을 읽다가 이것이 정말 이루어질 수 있을까 궁금한 것은 시험한다라고 해서 T라고 써놨고요. 실제로 그것이 증명되거나 입증이 되었다면 P라고 표시를 했다고 합니다. 무디는 구두 수선공 출신입니다. 그는 많이 못 배웠다는 놀림을 받았습니다. 그의 영어는 너무 촌스럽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는 몇 단어를 쓰지 못한다는 놀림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 말씀에 붙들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많이 배웠냐, 똑똑하냐, 잘났냐, 잘생겼냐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붙드느냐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장례식을 집례 할 일이 있을 때마다 항상 거기에 뭐가 놓였나를 볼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봐왔고 보고 있고 앞으로도 볼 겁니다. 바라기는 저는 여러분이 일평생 가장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겼던 여러분의 성경책이 그 자리에 펼쳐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밑줄도 치고 메모도 하고 형광펜으로 막 칠도 되어 있는 성경책이 여러분의 영전에 놓여 있을 수 있다면 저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존중했던 사람이구나. 그렇게 가족들이, 여러분을 추모하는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여러분을 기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의 사무실에 가면 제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성경책이 늘 책상에 놓여 있습니다. 저는 그 성경책으로 성경 통독을 하고요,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꼭 그 성경책만 활용합니다. 얼마나 이 성경책을 많이 읽었고 사용했던지 너덜너덜해져서 표지를 갈아야 하는데 제가 아는 권사님에게 부탁을 해서 표지 갈이도 했습니다. 그런데 또 떨어지려고 해서 또 떨어지면 또 다시 표지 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만약에 제 사무실에 화재가 나서 물건을 딱 하나만 꺼낼 수 있다면 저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성경책을 꺼낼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동산의 성도님들도 말씀이신 예수님, 말씀하신 것을 지키시는 예수님을 꼭 반드시 확실하게 지속적으로 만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여인에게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빨리 가서 제자들을 만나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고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는 소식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 여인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평안하냐 하는 인사를 건네셨습니다. 사실 이 대목에서 설명이 필요합니다. 여기 그냥 한글 성경으로 평안하냐 하니까 여러분, 아, 샬롬이라고 인사했겠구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 인사는요, 우리로 말하면 안녕하세요, 영어로 말하면 hello, 이런 아주 가벼운 일상의 인사를 한 겁니다. 아니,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나타나셨으니까 짠! 놀랐지? 나 다시 살아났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아니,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마치 어제 만나고 오늘 또 만나는 것처럼 안녕, 잘 잤어? 잘 있었어? 아주 가벼운 인사를 나누고 계시는 거예요. 어느 신학자는 이때 예수님의 짧은 인사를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웠지요? 마음 상하지 않으셨어요? 다시 시작해요. 다 두려워 떨고 절망과 어두움 속에 갇혀 있을 때 예수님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그저 일상의 삶을 똑같이 사는 것처럼 그렇게 부활하신 몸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상상 속에 있는 괴물 같은 존재가 아니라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두 여인은 엎드려서 경배하며 예수님의 발을 붙잡았습니다. 붙잡는 순간 깨달았을 거예요. 어머, 똑같네.
똑같아. 얼마 전에 예수님 발을 닦았는데 똑같은 발이네 하는 걸 이 여인들이 깨달았을 겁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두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예수님 제자들을 가리켜서 내 형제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이 가장 외롭고 쓸쓸하고 초라하고 두렵고 힘들 때 예수님을 버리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욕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도 마음이 섭섭할 수 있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나무라지 않으시고 너는 나의 형제야 라고 오히려 그들을 승격하시면서 품어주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런 분입니다. 우리가 부족하지만, 우리가 연약하지만, 믿음도 별 볼 일 없고 별로 예수를 잘 믿는 것 같지 않아 보이지만 예수님은 나를 나무라거나 나를 손가락질하기보다는 나의 변화와 성숙을 기다리시면서 다시 한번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향해 너는 나의 형제야, 너는 나의 자매야 하시면서 내미시는 예수님의 손을 꼭 붙잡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갈릴리로 부르셨습니다. 갈릴리는 이스라엘 역사상 변방이고 시골입니다. 갈릴리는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갈릴리는 어떤 곳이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과 함께 주로 활동하셨던 곳입니다. 하나님의 중심지가 갈릴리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 중심지라고 생각하며 여전히 그곳에 머무르려 할 때 예수님은 갈릴리로 와라. 갈릴리에서 다시 시작하자. 갈릴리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갈릴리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의 입학식이 있었고 졸업식이 있었고 파송식이 열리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믿을 수 없는 말을 가장 믿을 만한 행동으로 먼저 실천하신 분이 예수님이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고 우리를 부르고 계시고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부활절기가 시작이 됩니다. 부활하신 오늘은 부활주일이라고 부르고 이 부활의 절기 전체를 가리켜서 부활절 이렇게 말합니다. 부활절의 가장 큰 주제요 의미는 생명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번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생명을 살리는 운동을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의 부활을 날마다 날마다 실천하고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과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학업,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사업장이 살아나고 치유되고 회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사역마다 사람이 세워지고 생명이 살아나는 부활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섰을 때 동산교회 뭐하다 왔니? 라고 하시면 주님, 저희는 생명을 살리다 왔습니다. 저희는 사람을 세우다 왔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그 사명 잘 감당했노라고 고백하고 주님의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이 부활을 살아가는 생명을 일으키는 우리 동산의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